평점이 낮지만 새로 생겨 그런 거라 믿고 인스파이어 다녀와봤습니다. 체크인 대기 등록하고 기다리는 동안 그 유명한 고래 공연 보면 되고, 체크인하고 방으로 들어왔는데 패밀리룸으로 예약했더니 이렇게 골방에 이 층 침대가 있더라고요. 방 자체는 색감도 세련됐고 괜찮았는데 창고 view인가 view가 별로였습니다. 수영장을 시간별로 예약해야 된다 해서 예약하고 바로 가봤는데 사람이 정말 많더라고요. 스플래시베이라고 유료 수영장이 공사 중이라 더 많은 것 같지만 일단 수영장이 상당히 작고 바닥도 울퉁불퉁 걷는데 불편했습니다. 푸드코트가 이색적이라길래 저녁 먹어봤는데 테이블 옆에 물이 흐르는 게 분위기도 있었고 맛도 괜찮았습니다. 특이하게 조식이 일 부, 이 부, 삼 부로 삼 부는 열한 시부터 먹더라고요. 다음날 체크아웃하고 열한 시에 조식 먹었는데 식당 규모도 크고 음식 종류도 꽤 많았고 맥주도 무제한이고 객실에 포함되어 있다면 조식 괜찮고요. 개인적으로 수영장 조식 동선도 별로고 쇼핑몰인지 호텔 리조트인지 분간도 잘 안되고 전 좀 애매하더라고요. 직접 가보고 알려주는 가족여행 후기와 비용을 알고 싶다면 팔로우 해주시고 후기가 필요한 곳은 댓글로 알려주세요.